다저스가 1.140억이라는 천문학적 금액을 투입한 이유는 단순히 강속구 투수 하나 더 손에 넣자 수준이 아니다. 이것은 LA 다저스가 메이저리그 판도 자체를 바꾸겠다는 선언이다. 155km의 포심 패스트볼로 적들 가슴팍을 꿰뚫는 오타니 저승사자 태너 스캇이 바로 그 열쇠다. 이게 대체 얼마짜리 무기냐 라며 야구계 전역이 술렁이고 있다. 다저스 구단은 지난 오프시즌 FA 시장에서 구원투수로서는 이례적인 4년 8.000만 달러의 태너 스캇과 계약을 성사시켰다. 전성기 투수도 에이스도 아닌 구원투수에게 쏟아붓는 금액으로는 기록 경신급이다. 이 정도면 아예 전력을 쏟아부은 수준이라는 비아냥도 있지만 다저스는 숫자 앞에서 흔들리지 않았다. 그만큼 스캇이 지닌 파괴력과 결정력, 이 팀의 마지막 퍼즐이라 판단한 것이다. 개막 초반 스캇은 3경기 연속 실점하며 흔들리는 듯 보였다. 하지만 4월 2일 시작되자마자 6경기에서 단연 5세이브, 평균 자책점 0.00이라는 정신나간 성적표를 남겼다. 시속 155km의 포심, 143km의 날카로운 슬라이더, 그리고 상상을 초월하는 제구력. 이거 사람이 낼 수 있는 구속이 맞나? 라는 의문이 들 정도다. 시즌 평균 자책점도 어느새 2.70으로 치솟으며 다저스 팬들의 심장은 이미 철컹거리고 있다. 무엇보다 야구계를 뒤흔드는 건 바로 스캇의 유일무이한 강적, 오타니 쇼헤이다. 통산 상대 전적은 9타수 1안타, 삼진 3개가 전부. 지난해 포스트 시즌에서도 4타수 무안타, 모두 삼진으로 장렬히 전사했다. 오타니도 무너뜨리는 투수가 MLB에 존재할 줄이야. 현장 해설자조차 믿기지 않는 눈치였다. 다저스 유니폼을 입은 스캇 앞에서 오타니의 방망이는 무력해질 운명이다. 지난 4월 17일 다저스타디움에서 열린 콜로라도 로키스와의 홈경기. 다저스가 겨우 8에서 7, 한 점 차 리드를 지키고 있는 9회 초 구원 등판한 스캇은 선두타자 아다엘 아마도르를 상대로 볼카운트 2스트라이크를 기록한 뒤 155km의 포심으로 순삭 삼진을 낚아챘다. 이어진 브렌튼 도일마저 143km 슬라이더로 헛스윙 유도, 다시 한번 삼진, 션 보차드에게 간단한 안타 하나를 내줬지만 마지막 상대 라이언 맥마혼마저 3개의 슬라이더로 삼진 처리하며 경기를 종결했다. 이럴 거면 그냥 로봇 쓰지 왜 사람을 쓰나 라는 비아냥이 절로 나올 정도의 압도적인 피칭이었다. 현재 스캇은 내셔널리그 구원 부문에서 6세이브로 공동 2위를 달리고 있다. 1위 로버트 수아레즈와는 단 2개 차이. 과연 이 기세를 몰아 첫 구원왕 타이틀까지 거머쥘 수 있을까? 스캇의 과거 세이브 기록을 살펴보면 2022년 20세이브, 2023년 12세이브, 2024년 22세이브.
안정적으로 top tier급 구원 투수임은 분명하지만 왕 호칭은 늘 아득한 목표였다. 그러나 2025년의 스캇은 다르다. 다저스라는 슈퍼팀이라는 버프를 받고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자신감을 장착했다. 물론 1.140억이라는 금액이 언제나 정답은 아닐 수 있다. 부상, 슬럼프, 예측 불가능한 야구의 변수들은 존재한다. 그러나 지금까지 이 값어치를 충분히 증명하고 있다는 점도 부정할 수 없다. 이게 바로 돈값하는 투수다 라는 찬사가 터져나오는 이유가 거기에 있다. 누가 뭐래도 스캇의 공은 경기의 결말을 뒤흔들 수 있는 폭탄이다. 오타니 저승사자라는 수식어가 무색하지 않게 태너 스캇은 이미 다저스의 심장부로 뛰어들었다. 한 점 리드를 지키는 마지막 순간 스캇의 공이 포수 밑에 꽂힐 때마다 다저스타디움은 전율한다. 과연 그의 공이 내셔널리그를 제패하고 구원왕 타이틀을 가져올지 우리는 이제 경기가 끝나고 나서야 숨을 돌릴 수 있을 것이다. 오늘 영상이 즐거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뜨거운 이슈로 돌아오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